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빠들의 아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제가 만든 창작품 하노마그 대전차포를 리뷰해볼 겁니다. 자, 지금은 이렇게 독일군이 있습니다. 위쪽으로 이렇게 기관총이 있고요. 독일군도 두 명이 탈 수 있습니다. 뒤쪽에는 견인포가 있고 자동차 앞부분은 이렇습니다. 옆부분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옆부분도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견인포를 분리해 볼게요. 됐습니다. 견인포네요. 견인포 앞부분은 조그마한 거 유기를 연결시켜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. 포신 장착해볼게요. 딸깍! 발사 뽕! 자, 이런 거예요. 이렇게 방어하면서 뒤쪽에 독일군, 뒤쪽에 있는 이 독일군을 내려서 여기서 둬서 빵! 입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세요. 안녕히 계십니다.